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총장 염주호입니다. 봄의 향기가 교정 가득한 가운데 이천십팔 학년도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고대인의 마음을 모으는 운동 KU PRIDE CLUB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매월 커피 두 잔 값으로도 고대의 인재들에게 큰 희망을 선사할 수 있는 고대 사랑운동입니다. 고대를 사랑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서 교우님들은 물론 학부모님들과 교직원, 그리고 고대를 사랑하는 일반 국민들까지 한마음으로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KU PRIDE CLUB을 통해 모아주신 하나하나의 정성은 어렵고 힘든 환경의 학생들에게 생활비 장학금과 교환학생 지원 장학금으로 전해집니다. 이처럼 장학생들은 본인의 장학금에 수많은 기부자의 마음이 모여 있다는 것을 알고 가슴 벅차하며 세상의 나눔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려대학교는 천구백삼십오 년 개교 삼십 주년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보내주신 당시 화폐로 오백 원, 칠백 원, 금가락지, 은비녀들을 모아서 지금의 웅장한 성과 같은 구중앙도서관을 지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이렇게 한 분 한 분의 사랑을 모아 세계의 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KU PRIDE CLUB의 고대 사랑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모이면 무거운 현실에 힘들어하는 학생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주고 우리나라 미래를 밝힐 횃불 같은 인재들을 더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 고려대학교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소액 정기기부 KU PRIDE CLUB, 고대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